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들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이제 이수민 목사님 나오셔서 스데반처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오후 예배 가운데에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 함께 모여 주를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종 단위에 세우셨으니 부족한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뒤로 감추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대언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이상하게 이렇게 연합 예배를 드릴 때는 제가 꼭 설교를 하게 되더라고요. 밑에서 올라오는데 짧고 굵게까진 좋았는데 짧고 굵고 은혜 있게 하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laughs> 마음이 부담이 됩니다. 우리 교학교 학생들도 있는데 한번 교학교식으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한번 들어보시고 자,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할렐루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반말하신 거 아니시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할렐루. 자, 우리 교학교 할렐루. 네, 할렐루야. 아, 우리 여름 사역 가운데 큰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 오늘 우리 찬양대 찬양 굉장히 은혜로웠죠? 네, 전 지금 열차 타러 갈 뻔했는데 네, 설교라서 안 갔습니다. 아, 오늘 특별히 아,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에 짧은 시간이지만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의 강림하신 사건 이후에 초대교회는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와 또 축복의 역사 그리고 기적의 역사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계속 읽다 보면 그 사도행전의 흐름에 따라서 나도 모르게 내 가슴이 뜨거워지고 다시 불타오르게 되고 또 은혜 받기를 꿈꾸고 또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를 소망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측면에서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부흥과 기적과 복음이 계속적으로 전파되어지는 놀라운 결과를 낳았지만, 사실 그 안에 있는 개개인의 상황들과 개개인들의 인생들을 살펴보면 참 많은 고난과 실패와 역경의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칠 장에 나와 있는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사건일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이 스데반의 죽음은 분명히 실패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잘 전하고 있는 그가 순교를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믿는 성도들의 시각에서 보면 이것은 죽음을 통해, 순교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승리의 사건이라고 감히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계속 읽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되어지는 과정들이 나오는데, 이것은 마치 릴레이 달리기를 하는 그런 모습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에서 제자들로, 제자들에서 일곱 집사로, 일곱 집사에서 사도 바울로, 사도 바울에서 디모데로, 또 디모데에서 수많은 무명의 복음 전도자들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사도행전의 전반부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사역을 보여주신 일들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사도 바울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말씀하는 것과 같이 성령님께서는 끝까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동일하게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우리가 어떠한 나무를 심고 그 나무가 열매를 맺기까지는 많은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물을 주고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김을 매고 거름도 주고 벌레도 쫓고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나무는 열매를 맺게 되죠. 복음전도도 이와 비슷하다고 말씀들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성도님들은 이 복음전도의 릴레이에서 마지막 주자가 되기를 원해요. 마지막 열매 맺는 자리에 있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모든 주자가 굉장히 중요하고 모두 동일하게 꼭 필요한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첫 번째 주자는 씨를 뿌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는 것 쉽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또 마지막 주자는 열매를 맺는 영광의 자리이기 때문에 정말 추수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두 번째, 세 번째 주자는 물을 주고 김을 메고 잘 드러나지 않고 오랜 시간이 걸리고 굳은 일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사실 꺼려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단계가 우리에게는 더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올바른 릴레이 주자는 자기가 첫 번째냐 두 번째냐 세 번째냐 네 번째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게 주어진 그 상황과 번호에 맞게 혼신을 다해서 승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올바른 릴레이 주자의 모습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이 첫 번째 주자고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제자들이고 마지막 주자가 사도 바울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의 스데반 집사님은 두 번째, 세 번째 집, 그 릴레이 주자에 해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이 두 번째, 세 번째 릴레이에 해당하는 이 스데반 집사의 순교 사건을 우리 예수님이 생각날 정도로 놀라운 광경으로 영광스럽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상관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직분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영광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나타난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나타난 결과의 모습을 한 두 가지 정도 함께 살펴보죠. 먼저 오늘 본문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자, 스데반 집사님은 지금 어때요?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시작할 때에 예수님께서도 역시 동일하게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을 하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스데반 집사의 이 순교의 현장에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세상의 사람들은 이 사건을 보면서 실패자라고 실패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를 승리자로 여겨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성경에서 우리가 꼭 하나님의 말씀을 할 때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나의 죽음과 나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죽어지는 사역, 썩어 없어지는 사역, 희생하는 사역, 섬기고 낮아지는 그 모든 사역들을 기쁨으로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어지라니까 싫으신가 보죠? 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지금도 우리 성도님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자기 스스로 희생하고 섬길 줄 아는 우리 천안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이 스데반 집사의 희생의 사건은 어떤 것을 가져왔느냐? 바로 사도 바울의 회심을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오늘 본문 오십팔 절에서 바울이죠. 예전엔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한 청년을 등장시키면서 사울이 스데반의 순교의 현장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우리가 아는 것과 같이 사도 바울의 회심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의 회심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신학자들은 어떤 얘기를 하느냐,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그가 회심한 것은 맞지만 그 회심의 시작은 스데반의 죽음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 스데반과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 문하에서 함께 공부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스데반의 죽음을 목격한 사울은 굉장히 큰 그 혼란과 놀라움 속에 빠졌을 것입니다. 사울은 스데반이 죽어가면서도 성령 충만한 모습을 보았고요. 또 죽으면서도 자기를 향해 돌을 던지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를 지금 돌로 쳐서 죽여가는, 죽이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스데반의 이 모습을 보고 아마 이 청년 사울은 엄청나게 놀랐을 겁니다. 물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핍박하고 어려움을 주는 것이 바로 사울이었지만 도대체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길래, 그가 누구이길래 죽어가면서도 저렇게 천사 같은 얼굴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신을 죽이는 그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할 수 있을까? 아마 상당히 감동적이고 큰 인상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아, 저 주님이 어떤 사람일까? 스데반이 말하는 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깨달았을 것이고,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이 사울의 회심은 완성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데반의 주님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주님으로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고 이름이 이제 바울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교회에서 볼링세를 이제 같이 하고 있습니다. 볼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십시오. 네. 볼링세를 하면서 저희 교회 청년들을 좀 만났어요. 청년들을 만났는데 얼마 전에 굉장히 은혜로운 이야기를 들은, 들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새가족 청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교회에 이제 등록한 지 한 만 세 달, 네 달 된 것 같아요. 볼링을 같이 치러 가는데 교회 처음 온 친구니까 얼마나 궁금한 게 많겠습니까? 그래서 저한테 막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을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다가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는 어떻게 우리 천안교회에 오게 됐니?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제가 볼링을 좋아해서 볼링을 치게 되었는데 볼링장에서 어떤 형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형들을 만났는데 그 형들이 정말 사람들이 너무 좋고 정말 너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대요. 저 형들의 공통점은 뭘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저 형들의 공통점은 모두가 다 천안성결교회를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이 우리 교회에 와서 등록을 하게 되고 어, 교회에 열심히 다니게 됐다라고 어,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거예요. 뭡니까? 우리 크리스천들은 앞에서 보는 모습이나 옆에서 보는 모습이나 뒤에서 보는 모습이나 위에서 보는 모습이나 한결같아야 돼요. 스데반의 주님이 사도 바울의 주님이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모습을 통해서 그 너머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아무개 집사님, 아무개 청년, 아무개 권사님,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목사님, 아, 저분들을 보니까 저분들이 다니는 교회라고 한다면 나도 다녀보고 싶다. 저분들이 믿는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나도 그 예수님을 믿어보고 싶다. 이것이 바로 진짜 크리스찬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도 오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삽니다. 유기성 목사님 책의 제목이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 우리 모두가 그런 성도님들 되셔서 우리가 썩어지고 죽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나를 통하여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향기요 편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전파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희생하고 썩어지고 죽어짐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일평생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